넌 미국의 어느 낯선 도시에 도착해. 새로운 인생의 첫날을 맞이할 준비가 돼 있어. 애나 델비로스의 첫날. 이곳 뉴욕에선 뭐든 가능해 보여. 사람들에게 내 재벌 가족과 뉴욕 예술계에 대한 계획을 말해. 그들은 내가 미래를 이끌어갈 예술계의 파격적인 스타가 될 거래.
뉴욕으로 이사를 갔어. 난 앱을 하나 개발했거든. 제네시스. 엄격한 가입 심사를 통해 선정한 상류층 회원들을 위한 private dating 앱. 난 거액의 투자를 받았고 우린 승승장구했지. 그 여자가 내 핸드폰을 가지고 갔어. 그리고 자기를 애나엑스라고 저장했어. 대문자로 달랑 애나엑스. 그 여자는 뭔가 달랐어. 그녀의 인스타그램을 찾아봤어. 뉴욕의 유명 파티나 이벤트에서나 볼 법한 여자, 상상도 안 되는 삶을 사는 여자, 사람 반하게 하는 말투를 가진 여자.
밤마다 파티에 또 파티. 어느 날 넌 거버넌스 아일랜드에서 열린 파티에서 그를 만나. 넌 그를 미술관으로 초대해. 그리고 그와 호텔로 가. 시간이 흐르고 넌 그와 점점 더 많은 시간을 보내.
다음 날 그 여자는 말도 없이 일찍 떠났어. 호텔엔 숙박 비용을 내가 낼 거라고 말해놓고. 숙박 비용은 총 만 구천칠백오십오 달러. 와, 근데 이상하게도 괜찮았어. 점점 그녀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업계 사람들이 그녀에 대해 이상한 소문을 들었다는 얘기를 했어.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멀어지려 할수록 더 가까이 다가오는 그 남자와 함께. 그 남자와 함께 예술재단 설립을 위해서 건물을 보러 가. 꿈에 그리던 화려한 건물. 후회는 없어. 꼭 진실을 말해야만 진정성이 있는 건 아니니까.
뭘 숨기는 것 같지만 과거를 말해야 할 의무가 있는 건 아니니까. 난 갤러리 임대료로 그 여자에게 오만 달러를 줬어. 상속이 지연됐다고 하길래. 하지만 그 여자는 더 큰 돈을 요구했지. 그리고 얼마 후 애나와 나를 찍은 사진이 기사로 나왔어. 사기당한 tech 씨이오 남자친구. 내가 알던 그 여자의 모든 것은 거짓이었어.